엄마, 사신 제 2주간 월요일이에요. 아, 저를 여기까지 와서도 계속 놓지 못하게, 이탈하지 못하게 하는 여러가지 사건들, 가정일들, 모든 것들을 오늘 또 엄마께 다시 새롭게 맡겨드리고, 미사복원하고, 저는 툴툴, 아무것도 없는 가벼운 마음으로 엄마께 꼬리 납니다. 점프합니다. 다이빙합니다, 엄마. 저를 자꾸 제 발목을 붙잡는 모든 것들, 가족과 가문과 연, 연결된 모든 것들, 사건과 일과 모든 인간 관계, 모든 것에서 제 무로 어떻게 할수 없기 때문에 엄마께 맡겨 드리고 단순 명쾌한 마음으로 기쁘게 오늘 하루 새롭게 시작하려고 해요, 엄마. 벌써 제가 여기 온지 한 달이 되는 날이에요. 아까 아빠랑 통화했는데 아빠가 그러시더라고요. 이제 한 달. 한달 지났어요. 그렇지만 저에게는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엄마하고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순간이고 이 순간만을 엄마가 바칠 거예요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무것도 없어요. 엄마 오늘도 함께 해 주실 거죠? 아멘. 수고하십시오.

you. <laughs> 엄마 새끼들 보세요. 엄마 새끼들이 병아리처럼 엄마 보고 입 벌리고 엄마 새끼들. 엄마, 엄마, 배달픈 새끼들 보세요, 엄마.